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일 오후 한 시 뉴질랜드 델타 변이 관련 정부 브리핑 소식입니다. 아던 총리는 먼저 어제 오만 육천팔백사십삼 회의 접종이 있었고 십오만 건 이상의 백신 접종 예약을 해 기록을 세웠다고 하였습니다. 오늘 새로운 스물한 명의 확진자가 추가되었다고 하였고 현재 총 델타 변이 감염자는 쉰한 명이라고 밝혔습니다. 오늘 오전 열 시 기준으로 현재 오천육십오 명의 밀접 접촉자가 있고 오늘 하루 오천 명이 추가될 것이라고 합니다. 아던 총리는 현재 확진자가 늘고 있지만 관심 장소가 많은 것을 감안할 때 놀라운 것은 아니고 다음 주까지는 확진자가 늘어갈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. 이상 금일 정부 브리핑 간추린 내용이었습니다. 추가된 내용이 있으면 저녁 때 다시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.